자, 지금부터 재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재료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지금 테슬라 관련해서 상승 모멘텀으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관련 엔비디아 관련주가 현재 시총의 일조 그룹에 편입할 수 있다는 부분이죠. 결국은 아마 편입될 거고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뭐예요? 에이아이 관련주로 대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에이아이 관련주들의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고, 엔비디아가 일조 클럽 안에 들어오는 모멘텀을 보여주면서 시장 capa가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의 에이아이 capa가 커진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결국은 이 에이아이 관련 섹터의 capa가 커짐으로써 관련 국내 기업의 섹터들, 국내 에이아이 섹터의 전체적인 모멘텀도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아이 상징이라고 불리던 엔비디아가 시총 일조 달러 클럽에 목전을 두고 있고, 지금 올해 들어서 에이아이 관련 모멘텀으로 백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현재 구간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엔비디아 자체의 시총 자체가 커진다는 건요, 다시 말하지만 에이아이 관련 전체 섹터의 capa가 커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결국 에이아이 capa가 커질수록 관련주들의 모멘텀은 적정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핵심 모멘텀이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요, 지금 보시면 국내에서도 네이버와 케이티가 정부가 지원하는 초거대 에이아이 생태계 구축 사업의 공급자가 됐죠. 지금 보시면 케이티 같은 경우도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열리는 주요 에이아이 관련 주요 컨퍼런스 대회에서 어때요? 이렇게 시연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추가적으로 네이버 클라우드도요, 초거대 에이아이 연구 성과 관련해서 실질적인 그런 팩트 사항으로 성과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와 관련된 바로 서비스 모델이 하이퍼 클로바 X라는 모델이죠. 이와 관련해서 전체적인 초거대 에이아이 시장이 계속적으로 성장 모멘텀을 가고 있다라고 결론 지을 수가 있겠네요. 추가적으로 보시면요, 지금 관련주로 아이크래프트 같은 경우에 비엔아이엔씨와 이백십구억 관련해서 규모가 체결됐다는 소식, 결국 하나 둘씩 실질, 실질적인 매출로 이어지고 있다는 부분, 그리고 관련 생태계가 점차적으로 성장한다는 부분, 그리고 그에 따라서 관련주들의 특히 엔비디아의 시총 자체가 커진다는 부분은요, 이 에이아이 관련주가 이천이십삼 년 쉽게 끝날 종목이 아니고 섹터가 아니다. 결국 이천이십삼 년이 기점으로 해서 계속적인 상승 추세를 이어나갈 것이다 라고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에이아이 관련 수혜주들의 엔비디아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죠. 결국 매출로 증명을 했습니다.
매출로 에이아이, 에이아이 관련 모든 사업, 서비스 분야가 실질적으로 돈을 불러 모으고요. 그게 매출로 연결돼서 실제 실적 모멘텀까지 올라가고 있는 부분은요. 그냥 단순하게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플러스 실적 기반이라는 부분이 매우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 아이크래프트뿐만 아니라 또 추가적인 기업들 뭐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전체적인 엔비디아, 그 다음에 관련주들, 아이크래프트, 그 다음에 뭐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 그 다음에 대표적인 셀바스 에이아이, 셀바스 에이아이 관련해서는 현재 사업 모델을 다, 다양하게 확장하고 있죠. 뭐 에이아이 고객센터부터 그 다음에 영어 공부할 수 있는 토익 지피티까지 만들어둔 상태입니다. 교육시장까지 진출해 있는 상황인데요. 추가적으로 나무 기술까지 이렇게 에이아이 관련 섹터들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일단 나스닥 백 상승 통해서 이 에이엠디도 껑충 뛴 주가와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에이엠디, 엔비디아, 좌청룡 우백호죠. 전체적인 에이아이 시장을 견인하고 있는 대표적인 종목과 더불어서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올라가고 있는 추세로 전환이 됐다. 이 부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추가적으로요. 지금 우리 국내 정부에서도 과기정통부가 바로 관련 부처죠. 챗지피티 관련 사업들이 커지다 보니까 보안위협 관련해서도 좀 선제적으로 미리 준비를 하고 있다. 결국 이렇게 준비를 하고 정책사항을 낸다는 얘기는 관련 종목과 그 다음에 산업의 투자와 함께 그 다음에 산업군 자체의 캐파가 커질 때 일어나는 대표적인 현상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관련 섹터들 단기적으로만 보지 마시고요. 전체적인 캐파와 그 다음에 시장 규모가 다시 한번 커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관련 매출과 실적이 동반하고 있다는 점, 이걸 통해서 추가적인 상승과 대시세를 엿볼 수 있다고 결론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부터 차트를 통해서요. 핵심적인 매수와 그 다음에 매도 타점, 그 다음에 이를 통한 대응 전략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아이크래프트의 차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크래프트 현재 에이아이 관련 주로 여러가지 계약 소식, 이백억가량의 현재 매출 소식과 계약 소식 한번 터졌죠. 이와 관련해서 지금 재료와 뉴스 체크했고요. 그 다음에 상승할 수밖에 없는 시장 모멘텀 이야기 드렸습니다. 이제 차트를 통해서 추세와 함께 매수와 매도 타점, 결국 지지와 저항 구간이 되겠죠. 이 부분 알아보고요. 대응 전략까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던 부분부터 상승 파동의 시작으로 다시 카운팅할 수 있겠고요. 지금 보시면 강한 상승 파동 이후의 조정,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세가 급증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핵심적으로 지금 주요 지지 저항 구간 같은 경우는요. 일단 지지 구간이 현재 이 구간으로 보이고요. 저항 구간, 기본, 기존에 강한 저항을 만들고 하락했던 첫 시발점이라고 불리는 이 부분이 대략적으로 사천칠백오십 원 구간이었는데 고가를 갱신했죠. 고가를 갱신했다는 의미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뭐예요? 기존의 매도 세력을 이겼다. 수급적인 측면이고요. 그 다음에 파동상 오파의 진행으로 갈 수 있는 임펄스 파동의 동인 파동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동인 파동, 결국 상승 파동 같은 경우는 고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오파까지 진행하게 되죠. 지금 보시면요. 기존의 고점을 갱신했다는 부분은요. 대상승 파동에서 엘리어트 파동, 즉 동인 파동의 연장으로 보이고요. 계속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매수 타점의 이 차 지지 구간과 일 차 지지 구간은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사천 구간과 삼천백 구간인데 분할 매수 타점으로 쓰이면 될 것 같고요. 매도 같은 경우는 기존의 고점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눌림 시에 사천칠백오십 라인이 지지하는 여부에 따라서 다시 한번 이 상승 추세선을 연장으로 그어보시면은 명확한 타점이 나옵니다. 대략적으로 오천 후반 가격하고 육천 초반 가격까지는 열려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부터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에 대한 핵심적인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대략적으로 이십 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매수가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비중과 손절가까지 매매에 필요한 부분을 한마디로 정리해놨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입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이나 공유는 절대 금지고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전략 자료집에서 일부 발췌한 사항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명과 함께 추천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대놓고 핵심 타점에 대해서 적어놨죠. 그러면서 핵심 투자 포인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공시사항들, 그 다음에 뉴스의 재료, 세 번째 그 다음에 엠바고인 이 미공개 정보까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함으로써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첨부를 좀 해놨습니다. 매수 포인트와 그 다음에 목표가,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와 매수 타점까지 그냥 이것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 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 없게 정리되어 있죠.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이십삼 개사의 국내 증권사의 주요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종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그리고 추천가를 정밀 분석해서 계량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엠바고 정보와 함께 그동안 정보에 대해서 취득하기 어려워서 매매하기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련 근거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그 다음에 세력들의 평단가와 비중, 그리고 일 차, 이 차 목표가까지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요 필요한 타점과 정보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신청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요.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백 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보시고요. 내가 수익이 났다 또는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꼭 다시 한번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자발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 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한 시간 이내에 아홉 시에서 열 시가 되겠죠. 이게 딱 한 시간 이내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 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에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열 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공팔 시 삼십 분부터 공구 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시작 동시호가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일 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일 차, 이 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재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일 차부터 삼 차 지지선, 그 다음에 일 차부터 삼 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 수 있다면 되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